자율주행으로 심은 논들은 뭐 중간에 로타리가 잘 안 쳐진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씩 이렇게 비틀거리기는 하지만 간격이 균일하죠. 이건 GPS를 심었나? 그래도 반듯하네. GPS인가? 붙은 데 좀 있는 것 같고, 인간 GPS인가? <laughs> 붙은 것 보면 사람이 심었다든가 아니면 GPS 버전으로 심은 것 같은데, 붙은 데가 보이죠? 반듯하긴 합니다. 이제 원래는 사람이 심은 데는 이 첫 줄을 봐야 돼요. 이게 이제 사람이 심었으면 이건 RTK로 심었습니다. 균일하죠.